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 물론 이제 제 집은 아니지만요. 어, 지금 보시는 이 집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구매해서 약 사 년 동안 살았던 townhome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번 달이죠. 좋은 분께 잘 넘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그냥 평범했던 이 집이 제가 조금씩 손을 대면서 이렇게까지 변했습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 그동안 쌓은 경험과 또 노하우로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그리고 자랑 하나 하자면 집을 판매할 때 home inspection도 문제없이 잘 통과했습니다. 어, 그 수많은 변화 중에서 제가 제일 아끼고 가장 자주 썼던 공간, 바로 이 그릴 스테이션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그릴 스테이션을 제가 어떻게 직접 만들었는지, 그리고 이런 맞춤형 공간을 만들 때 어떤 걸 고려하면 좋은지 어, 과정을 보시면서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가 뒷마당이고 이 자리가 바로 그릴 스테이션이 만들어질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어, 전혀 인스타 감성은 아닌 상태이네요. 바닥도 울퉁불퉁하고, 어, 상태도 열악한데도 정말 잘 써왔습니다. 언젠간 만들겠지 하다가 드디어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어, 먼저 지저분한 걸 좀 치워주고요. 그리고 혼자 제가 그릴을 좀 옮겨보려고 했는데 이게 꿈쩍도 안 하네요. 아, 물론 제가 허약한 건 아니고요. 진짜 무거운 겁니다. 그래서 특수부대 출신 듬직한 동생을 불렀습니다. 전화하자마자 바로 달려와 주네요. 역시 이럴 때는 가족보다 든든한 건 군필 동생입니다. 여기서 제일 큰 문제는 이미 설치된 덱과 바닥에 단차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파트 원에서는 이 단차를 없애는 파운데이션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치수를 재고 그에 맞춰서 나무를 재단합니다. 지금 제가 사용한 나무는 Pressure Treated Lumber. 야외에서 수분 많은 바닥에 일반 나무를 쓰게 되면 금방 썩게 돼요. 재단이 끝나면 원래 있던 자갈은 나중에 다시 쓸 거라 이렇게 자갈 전용 브이아이피 보관소로 옮겨둡니다. 지지대가 들어갈 구멍을 파고 수평을 맞춰주고요. 여기서 팁! 그냥 무작정 파면 안 되고 나무의 높이, 옆에 덱 높이까지 다 고려해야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파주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높이에 맞춰서 파줍니다. 드라이 핏으로 규격이 맞는지 잘 확인하고 나무 끝부분에는 이렇게 sealer로 발라줍니다. 아무리 방부 처리된 나무라도 어, 재단한 부분은 꼭 막아줘야 됩니다. 실링 페인트가 다 마르면 덱 스크류로 고정을 하고 저는 예전에 쓰고 남은 사분의 삼 인치 스크랩 합판을 얹어서 레벨이 맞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어, 완벽하네요. 모든 게 맞으면 이 angle bracket과 외부용 heavy duty 스크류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브이아이피 보관소에 모아둔 흙과 자갈을 다시 부어줍니다. 위에 올라갈 베이스는 사분의 삼 인치 합판으로 만들 건데 저는 예전에 쓰고 남은 자재를 쓰느라 두 piece로 나눴습니다. 아, 근데 담벼락 포스트 때문에 이게 딱 안 들어가길래 포스트에 맞춰 잘라서 딱 맞게 넣었더니 캬, 이 맛에 DIY 하죠. 이 합판은 일반 나무 재질이라 수분에 약할 수도 있으니 외부용 페인트로 코팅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작업실 청소부터. 이 좁은 공간이 제 유일한 작업실이라 매번 치우고 매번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언젠간 저도 대형 작업실 하나 갖고 말 거예요. 이렇게 앞뒤로 두 번씩 코팅하고 살짝 보이는 hairline 틈새는 전부 실리콘으로 메꿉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베이스를 고정하기 전에 타이트 본드 쓰리 wood glue로 발라주고 스크류로 단단히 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운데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본격적인 그릴 스테이션 제작을 위한 밑작업이었고 Part 투에서 본격적인 제작 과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Dropped out 'cause I believe in me. Watch the green like good with the chimpanzee. Put in my ten thousand hours and I got it.